안녕하세요, 벌떼 여러분. 그럼 이월 십칠일 오늘의 운세 미리보기 말띠부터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말띠. 어, 사업하시는 분은 크게 형통하는 날입니다. 오늘 기운이 매우 좋으세요. 다만 화기운이 많아서 이날은 말띠분들이 소진되기가 쉽습니다. 너무 부딪히며 뛰어다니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내어주고 양보하는 쪽으로 가시면 좋습니다. 노란색이 좋고요. 흙기운이 좋아요. 음식도 이 흙기운 음식은 단 음식이 많거든요. 그래서 단 음식도 자주 드시고 광활한 대지를 떠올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단 음식을 먹으면 또 이렇게 환상적인 느낌도 들잖아요. 그 음식을 먹으면서도 그런, 어, 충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올해가 말띠분들한테 괜찮은 해예요. 어, 조금 힘든, 지금 당장은 좀 힘든 느낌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오늘 올해 괜찮으니까 그 믿음 가지시고 너무 무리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무리하지 말라는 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말띠분들에게 편한 것을 하라는 의미예요. 이 광활한 대지를 뛰어가는 것이 편하다면 그렇게 하세요. 어, 아까 뛰지 말라고 제가 살짝 말씀드렸던 거는 소진하지 말라는 의미거든요. 그런 쪽으로 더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어, 길이 정말 많아요. 길이 너무 많으니까 불필요한 곳은 삼가하라는 차원에서 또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형통한 하루 되십시오. 키워드는 하늘, 나에게 곧고 바르게 하기입니다. 양띠분들, 밖으로는 나를 이겨내면서 다소 고될 수 있는 상황을 헤쳐나가느라 안에서는 좀 부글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 부글거림, 이 가만히 있어도 부글부글부글부글, 이 누가 확성기를 틀어놓은 것처럼 <laughs> 머릿속에서 부글부글부글부글 이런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이 부글거림, 내 안, 내 안에 있는 이 확성기를 끌 수 없다면, 꺼서 내가 조용해질 수 없다면 세상을 놀이터로 삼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또 어렵다면 예술 활동들로 풀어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림 그리기나 악기 다루시는 분 있나요? 오늘은 내 창조력을 그런 방면으로 발산해 보시면 어떨까요? 사회에서는 착실한 일꾼인 척하고 그냥 가면만 쓰고요. 개인적으로는 예술, 예술이라는 망치로 모든 걸 다 부숴버리는, 깨부수는 활동을 하면 오늘의 기운이 잘 운영될 것 같습니다.
이 예술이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어요. 거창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는 것도 예술이고 <laughs> 수다 떠는 것도 예술이에요. 그러니까 예술에 대해서 편한 마음부터 먼저 가지시고 어떤 것이든 그걸로 나를 회포를 풀 수 있는 것이면은 어, 다 지금 다 예술입니다. 해방감 느끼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키워드는 작은 결실, 작은 혁명, 작은 거인입니다. 양띠분들 작은 거인이에요. 화이팅입니다. 우와, 화이팅입니다 했는데 삼 분 삼십삼 초를 딱 찍었네요. 야, 뭔가 있는 날이에요 오늘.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음은 원숭이띠. 인신충이라고 해서 오늘 원숭이 기운이 사라지는 날이에요. 그 충하는 기운들이 찾아와서 어, 호랑이 기운이 원숭이를 포박하고 놔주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게 꼭 호랑이가 원숭이를 뭐 이긴다 이런 해석이 아니라 오늘의 형국이 그냥 그렇다라는 의미거든요. 어, 그 호랑이 기운이 목기운인데 이 목기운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 조심하냐. 아주 가깝게는 오늘 식단 중에서 채식이 있다면 또 특히나 나무에서 자란 그런 것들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크게 보면은 원숭이가 원래 나무를 잘 뛰어다니잖아요. 근데 크게 보면 그 내가 플레이, 나의 플레이그라운드가 될 수 있는 그런, 그런 것들도 오늘은 나한테 조금은 내가 피해야 될 수 있는 날이고, 또 나무가 많은 곳 실제로 등산이나 이런 것도 오늘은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 좋습니다. 또 평소에는 내가 잘 컨트롤할 수 있었던 것들이 이번에는 나를 역으로 컨트롤, 컨트롤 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잘 만나면 피해 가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을 만나시더라도 또 이것을 나의 공부로 받아들이신다면 한 차원 내 영적인 성장의 보탬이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만날 때 겸허한 마음으로 어, 만나시면은 오늘 가장 좋겠습니다. 키워드는 이익이 되는 것에만 집중하기. 네, 이익만 따라가십시오. 오늘은 무조건 나만 생각하십시오. 자, 닭띠. 꾸준히 재물 활동을 하는 날입니다. 또 재물이 들락날락거리는 이것에 굉장히 예민한 날이라서 신경성 스트레스에도 각별히 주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닭띠가 하나만 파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뭐 생각도 스트레스임에도 불구하고 스트레스 한번 꽂히잖아요? 그럼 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려고 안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도 그렇거든요. 이 뭐 스트레스를 즐기는 것 같은 착각이 들 때도 있어요.
어쨌거나 외부적으로는 매우 안정적인 흐름이긴 해요. 그래서 마음만 잘 다스린다면, 어, 오, 즉 조급하거나 성급하게 어떤 결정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만 좀 주의를 하시면 이렇게 보내시면은 오늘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런 말씀 드린다고 해서 또 그런 부분에 너무 <laughs> 예민해지실 수도 있어요. 이게 역으로 제가 조언을 드렸는데 조언에 또 예민해지셔가지고 오늘 그런 날이라서 특히 그래요. 그러니까 조언을 들었으면 조언도 다 잊어버리세요. 그러니까 부작용이 될 만한 것들은 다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음속에서. 부작용이란 걸 어떻게 알 수 있냐? 내가 그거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느냐 아닌가, 내 마음속에 계속 떠올리고 있냐 아니냐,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게 스트레스의 느낌을 제공하느냐, 이게 이제 그 판별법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린 말씀, 음, 이제 들으셨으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난 오늘 들은 것도 없고 <laughs> 오늘 부딪힐 것도 없다. 사실 나를 방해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딱 여기까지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키워드는 견주다, 비교하다, 그리고 협력하다입니다. 다음으로 개띠. 사주팔자에서 땅자리가 나무 기운에서 화 기운으로 바뀌는 날이거든요. 개띠에게 화 기운은 가장 편한 기운이에요. 그래서 개띠분들의 기운을 오늘 생해주는 그런 날입니다. 다소 외로움과 고독함을 느끼곤 하는 그런 개띠분들에게는 따뜻한 어머니와 같은 그런 품과 같은 기운이라서 그런 홀로 된 마음, 고독함 이런 마음 등이 스-, 스르르르 녹아내릴 수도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또 오늘 하늘자리에도 따뜻한 애정을 나눈 그런 기운이 있어요. 음, 잘 먹고 잘 쉬면서 그런 애정을 나누는 그런 기운입니다. 제가 뭐 더 뭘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는 않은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음, 굳이 그런 게 필요 없는 날이에요. 오늘 개띠분들한테 굉장히 좋으세요. 어, 편히 쉬시면서 충분히 충전하십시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키워드는 껍질을 벗고 나오기 위한 누에 속 애벌레입니다. 앞으로 날개를 활짝 펼칠 나비의 모습도 연상이 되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돼지띠. 제가 왜 이렇게 돼지띠 설명할 때 자꾸 좋아한다는 표현을 쓸까요? 돼지띠 분들이 <laughs> 운세를 너무 안 보세요, 사실. <laughs> 그래서 제가 더 이렇게 뭔가 멘트를 날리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저 실제로 돼지띠 분 좋아해요. 제 주변에 돼지띠 분 계신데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laughs> 정말 좋아해요. 어, 돼지띠 분 자체를 좋아한다기보다 돼지 기운이 있는 혹은 그 물 기운이 있는 분을 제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자, 돼지띠 이제 시작을 할게요. 어, 만나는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갖는 날입니다. 내가 가진 희귀한 지식들, 내가 즐기는 놀이 등을 함께 나누기 위해 사람들을 초대하거나 찾아가서 그들과 정다운 시간을 나누는 모습입니다. 이 개띠분들에 이어서 오늘 제가 돼지띠분들한테도 별로 해드릴 말씀은 없네요. 어, 좋은 하루 되시라고 제가 그냥 덕담 같은 거, 뭐 이런 멘트 하나 해드릴게요. 해가 떠오르니 기쁨이 넘칩니다. <laughs> 쑥스럽다. <laughs> 촉촉히 젖은 땅에 햇볕이 드리우니, 야, 이거 멘트 하지 말라고 옆에서, 어, 무의식적으로 누가 핸드폰을 키네요. 아, 멘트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껐네요. 다시 멘트 해볼까요? 자, 다시 해볼게요. <laughs> 해가 떠 <laughs> 옆에서 막 소리 나죠, 지금. 멘트 하지 말라는 것 같아요. 어, 멘트, 어. 아, 죄송합니다. 오늘 멘트 하려고 했는데 돼지띠분 <laughs> 제가 자꾸 놀리게 되는 분이 또 돼지띠 분이기도 하고. 어? 조용해졌다. 자, 해가 떠오르니 기쁨이 넘칩니다. 촉촉히 젖은 땅에 햇볕이 드리우니 생명이 자라나 잎사귀를 활짝 벌립니다. 돼지띠 분들 좋으시겠어요. 제가 맨날 놀리기만 해서 좀 마음이 뜨뜻미지근하셨을 건데 이번에 이렇게, 어, 멘트도 날려드리고 또 오늘이 특히나, 어, 따뜻한 미혼의 날이기도 하니까, 어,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키워드는 떠오르는 햇님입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무리 멘트 두둥. 오늘 뭐 준비한 건 딱히 없고요. 제가 계속 준비를, 방송을 준비하느라고 조금 소진된 부분이 있어서, 아, 미래에 가서 직접 가서 그 여러분의 그 띠, 띠별, 어, 상황들을 살피고 이렇게 과거로 돌아와서 <laughs> 미리 이렇게 알려드리는 오늘 운세 미리보기 이월 십칠일 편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미래의 운세로 이렇게 오늘의 운세 미리 보기로 찾아뵐 계획인데요. 어, 뭐 조금 컨셉이 바뀌었다고 해서 채널 바꿔버리지 마시고, 어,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같이 성장하는 모습 서로 같이 손잡고 그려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